딥시크 쇼크라고 했습니다만은 그거는 또 하나의 가능성을 저희한테 보여준 것이 아니었나. 그래서 더 저희한테 깊이 다가오는 것 같고 거기에 빨리 대응하지 않으면 상당히 뒤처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2000년대 초반쯤 되겠죠. 저희 DJ 정부 들어오면서 디지털 강국이 됐던 그때 사례를 돌이켜보면 공공부분에서 직접 많이 했던 거는 초고속망 까는 일이었었고요. 고속망 위에서 기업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각종 정책 자금들이 많이 지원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밑바탕이 돼서 우리가 인터넷 최강국이 됐었던 저력을 쌓았던 것 같고요. 공공 부분에서는 여전히 인프라 구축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GPU를 많이 가지고 있는 어떤 데이터 센터 같고요. 또 하나 더 붙인다면 데이터 같습니다. 결국은 국회를 중심으로 한 시민사회단체, 국민들과 협업을 통해서 뚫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